샬롬! 주님의 평강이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자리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이미 알고 있듯 사라는 구십 세에 이삭을 낳고 백이십칠 세에 헤브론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 후 아브라함은 그두라라는 후처를 맞이하여 여섯 명의 아들을 더 낳고 사라가 죽은 후에도 삼십팔 년을 더 산 뒤 백칠십오 세에 죽음을 맞이하죠. 사라가 죽을 때 이삭의 나이는 삼십칠 세였죠. 이삭이 삼 년 뒤 사십 세에 리브가와 결혼했고 육십 세에 에서와 야곱을 낳았으므로 아브라함은 이삭과 칠십오 년을 함께 동거했고 에서와 야곱과는 십오 년을 함께 산 셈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과 야곱 이렇게 삼 대가 한 장막에서 동행하다 죽음을 맞이하죠. 그의 죽음을 표현하는 팔 절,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이를 직역하면 늙어 좋은 백발로 장수하고 숨을 거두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불의의 사고나 질병에 걸려 어쩔 수 없이 죽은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자신의 정한 수를 다 채우고 어떤 여한도 없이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자리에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였던 것이죠. 히브리서가 고백하는 아브라함의 삶은 믿음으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으며 죽는 날까지 가나안 땅에서 장막을 치고 그 외 어떠한 거처를 마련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더 나은 본향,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영원히 거할 처소를 바라며 살던 삶을 살았던 것이죠. 이런 그의 삶에 대해 아브라함은 믿음을 따라 죽었다라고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아브라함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믿음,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심어놓은 믿음을 통해 그의 생전의 삶뿐만 아니라 죽음과 그 이후의 삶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셨음을 뜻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우리의 삶도 아브라함과 같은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믿음을 심어주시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이 땅에서 더 나은 본향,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죠. 그리고 이 땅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통해 아무런 여한 없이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죽음을 맞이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이 가져다 주는 유익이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참된 모습이죠. 교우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심어주신 믿음을 통해 아브라함처럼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이 땅의 것들에 붙잡혀 아등바등 살아가기보다 이 땅에서 천국 본향을 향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며 오늘 하나님이 내 삶에 허락해 주신 주어진 것들 앞에 감사하며 신실한 나그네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